용량이 꽉 차서. 어떻게 했죠? 돈 주고 다 산 겁니다. 예. 그게 무슨 얘기냐면 돈이라는 것은 제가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돈은 뭐냐면은 국면 전환의 에너지예요. 내가 뭐가 잘 안 돼. 돈이 있으면 거길 빠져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 국면을 전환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3차 산업혁명 시대엔 잘 살았는데 4차 산업혁명 시대 잘 못 살 것 같아. 돈이 있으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게 국면 전환을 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돈이라는 것은 어떤 돌파구를 열어주게 되죠. 그런데 5차 산업은 조금 다르긴 달라요. 물론 그래도 돈이 있는 사람이 훨씬 유리하긴 한데. 자, 2024년이 미래학자들이 예측하는 AGI인데 AGI라는 것은 하나만 잘하는 인공지능이 아니라 슈퍼인간 같은 존재를 AGI라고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IQ가 뭐 2, 3천 정도 되는 그냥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건드리기만 하면 뭐든지 잘하는 거예요. 공부 이거 한번 해보면 그것도 잘하고 이거 해봐 그것도 잘하고. 그래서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불러요. 모든 일을 잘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범용 인공지능. 그런데 범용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인공 일반지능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G가 제너럴이라는 뜻이거든요. 제너럴. 일반적이다 할 때 제너럴. 스페셜 특별하다 할 때 그 반대 제너럴인데. 근데 허사비스는 이제 그 알파고가 커제를 바둑에서 이긴 다음에 알파고의 은퇴를 선언을 하면서 알파고가 이미 AGI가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터뷰에서. 그러니까 알파고가 이제 뭐든지 다 배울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보기에. 그러면 알파고는 지금 뭐 연구하고 있을게요? 과학 연구하고 있습니다. 과학. 과학, 의학, 신약 뭐 이쪽 돈 되는, 그러니까 돈 되는 과학. 돈이 좀 덜 되는 과학이 있고 돈이 많이 되는 과학이 있는데 여러분 같으면은 여러분 알파고가 여러분 자식이라고 생각해봐요. 돈 안 되는 과학 시키겠어요? 돈 되는 과학 시키겠어요? 당연히 알파고는 지금 현재 돈이 굉장히 많이 되는 과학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AGI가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쉽게 말하지 못하고 어쩌면 제가 그 부분은 물론 뭐 제가 처음 얘기하는 건 아닌데 우리 SF 영화를 보면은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다가 인간하고 대결하는 구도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인공지능이 나쁘게 변질을 하거든요. 좀 인간 없애버리자 뭐 이런 식으로 나쁘게 변질을 하는데 그런 상상은 있어 왔죠. 근데 제 생각은 뭐냐면 인공지능이 굉장히 좋게 변질될 것 같다는 거죠. 굉장히 좋게. 자, 어떻게 변질이 될 것 같냐면은 인공지능은 고도의 논리를 획득함과 동시에 고도의 논리는 고도의 윤리성과 비례하는 경향을 보여요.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옥불탁 불기의, 뭐 불성기, 인불학 부지의가 있잖아요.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의를 모르고 그릇은 쪼지 않으면 옥은 쪼지 않으면 그릇이 되지 않는다라는 우리 옛말이 있듯이 인공지능이 무지무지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 모든 원리에 대해서. 그랬을 때 이 지구 전체에 통용될 만한 윤리성을 획득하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냥 뭐. 그래서 얘네들이 인공지능이 AGI가 본격적으로 됐을 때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자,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인공지능 서비스를 지금 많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최신형 휴대폰 가지신 분들은 아마 그 음성 검색 될 거예요. 뭐 좀 찾아줘 하면 얘가 찾아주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뭐 시리도 있고 뭐 알렉사도 있는데, 저는 향후 5년 내에 우리나라를 엄청나게 어렵게 할 인공지능이 알렉사라고 봅니다. 아마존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음성인식 인공지능이에요. 근데 알렉사가 하는 게 기본적으로 뭐를 해주냐면은요, 살림을 대신해 줘버려요. 놀라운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하고 그다음에 우리 애들하고 우리 남편하고 내가 지금 뭐가 필요한지를 얘가 다 인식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이런 거 뭔가 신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호를 이제 내가 설정할 수 있어요. 뭐 지금 쇼핑할까요? 물어봐요, 인공지능이. 쇼핑해. 그럼 바로 주문, 자동 주문. 근데 그 주문한 게 어떻게 오죠? 아마존에서 드론으로 우리 집 앞으로 소포가 와버려요. 카트를 끌고 쇼핑을 할 필요가 없어져 버려요. 그게 알렉사예요. 알렉사가 가지고 있는 무서운 점입니다. 아마존에. 그래서 아마존의 그 알렉사하고 아마존의 쇼핑몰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마트니 롯데마트니 지금 굉장히 위험해져요. 그러니까는 모든 그 소매시장 자체가 굉장히 흔들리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살림을 대신해 줘 버리니까 인공지능이. 자, 알렉사가 먼저 우리나라에 가장 큰 영향을 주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이 알파고죠. 알파고나 왓슨이죠. IBM의 왓슨, 그다음에 구글의 알파고죠. 얘네들은 우리의 그 어떤 집안 살림살이에 충격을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전문가들을 없애버리는, 의사니 변호사니 이렇게 전문가들을 직장에서 필요 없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하게 되죠. 자, 로보어드바이저도 아마 왓슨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그 증권 투자 대신해주는 인공지능.
지금 은행이나 금융권에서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는 게 뭐냐면 로보 어드바이저하고 기존에 있는 자기 직원들하고 경쟁을 시키고 있어요. 경쟁을. 누가 더 수익률이 더 좋고 누가 더 주식시장을 더 잘 파악하는지. 그래서 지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랍니다. 왜 이만저만이 아니냐면은 만약에 로보 어드바이저한테 지게 되면은, 자, 그러면 로보 어드바이저의 소프트웨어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그것도 이제 이 책에 나오는데, 향후에 그 가격이 얼마 정도로 떨어지냐면 3,000원 정도로 떨어집니다. 3,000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돈을 가진 사람이 3,000원을 주고 내 자산을 유지시켜주고 부풀려주는 서비스를 3,000원 주고 내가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3,000원. 자, 그러면 근데 그 금융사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의 연봉이 아무리 적어도 3천만 원일 거 아니에요. 3천만 원 3억까지 될 거 아닙니까? 아, 미쳤어요. 내가 3,000원만 주면 되는데 3억을 월급을 주게? <laughs> 미쳤냐고요. 자기 돈 가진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그 금융회사에 돈을 맡겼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연봉을 왜 주냐? 로보 어드바이저가 지금 이겼는데, 사람이 이겼는데 그걸 수익률로 배분해서 우리 투자한 사람한테 다 줘라 이렇게 나오죠. 그렇잖아요. 내가 거기 돈 투자해 돈 맡겨놨는데 더 많이 받고 싶어 하죠. 실직은 불을 보듯 뻔하다는 거죠. 이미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영국의 어떤 금융사에서 500명이 한꺼번에 실직당했어요. 500명. 그걸 이제 대량 실업의 시대라고 그러죠. 자, 그런데 5차 산업혁명은 뭐가 다르냐면은 이겁니다. AGI들이 그걸 관찰하게 되는 거죠. 무슨 냐 플랫폼 기업이, 인공지능 기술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 기업이 그 대다수의 그 소비자들, 지구상의 인류들을 힘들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너무 부익부 빈익빈이 심해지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AGI, 범용 인공지능이 된다라는 것은요, 그게 어느 정도 아주 영리하면서도 인간적으로 바뀌어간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좀 이것저것 이렇게 동시에 보게 되는 겁니다. 뭔가 균형 잡힌 생각을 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공지능은 2024년에 그 강한 인공지능, 그러니까 굉장한 초지능에 이렇게 예측하고 있어요. 전 인류의 IQ를 합친 것보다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 인류의 IQ를 합치는 것보다. 그러니까 IQ 200짜리 200명을 모은 게 아니라, 전체 인류. <laughs> 아, 이렇게 이벤트를 또 깔아주고 이렇게. <laughs> 자, 그래서 전체 인류의 IQ를 모은 것보다 더 뛰어나게 될 그 인공지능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플랫폼 기업, 그러니까 인공지능 자체를 만들어 놓은 게 아버지를 배신하게 되는 것이죠. 자기 자신을 존재하게 해준. 그러니까 구글이 지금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 굉장한 돈을 쓰고 있거든요. 몇 조씩을 쏟아붓고 있고, 뭐 전 세계적으로 몇십 조인가 백 몇십 조인가를 쓰고 있어요. 인공지능 연구에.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AGI를 딱 만들어 놨는데 얘네들이 아버지를 배신하는 거죠. 플랫폼 기업이 좀 너무하는 것 같다. 너무하는 것 같다. 그러면 이 지구상에 이 문명을 지속 가능하게 하고 또 자기가 보니까 인류는 다 평등한 것 같아. 다 인권이 있는 것 같아. 범용 인공지능이 보기에, AGI가 보기에. 그러면 다 같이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인공지능이. 자, 그러면 그게 이제 2024년 이후에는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5차 산업혁명의 본질은 뭐냐면 4차 산업혁명기까지는 인공지능이 플랫폼 기업한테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4차 산업혁명기까지. 왜냐하면 인격적으로 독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그러나 인공지능이 인격적으로 독립한 순간 인공지능은 지구상에 있는 모든 개인한테 공평하게 서비스하게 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점이에요. 뭐가 중요한 점이냐? 2024년, 2025년이면은 벌써 이제 10년 후고요. 그 다음에 이 5차 산업혁명이 좀 더 본격화되는 것은 20년 후라고 쳤을 때, 10몇 년에서 20년 후인데, 그럼 지금 10살짜리 애가 30살이 되는 것이고요. 지금 20살짜리 애가 40살이 되는 거거든요. 그죠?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자녀들은 범용 인공지능이 플랫폼 기업에 서비스하는 시대가 아니라 범용 인공지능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개개인한테 서비스하는 시대를 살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게 5차 산업혁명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지금 현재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자고 초등학교 교실에서부터 조금 바뀌고 있는 게 코딩 교육을 해야 된다. 아두이노로 기초적인 사물 인터넷을 만드는 그 교육을 해야 된다. 이러고 있거든요. 사실 이게 거의 의미가 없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수업 내용으로 봤을 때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코딩 교육이 아니라 코딩의 기초적인 원리부터, 우리가 요즘에 스토리텔링 수학, 스토리텔링 수학 하듯이 수학의 원리가 누가 언제 어떻게 어떤 환경에서 어떤 인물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수학 원리가 하나 생겼는가의 그 세세한 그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떤 결과에 이르는 데 있어서 디테일한 과정 중에서 어느 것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는 교육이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코딩 교육이 됐든 뭔가 만들기 교육이 됐든 국어가 됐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어라면은요, 저는 차라리 국어 시간에 어원학에 초점을 맞추는 교육이 더 좋다고 봐요. 그게 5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교육이라고 봅니다. 과정을 단 하나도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 연결고리를 단 하나도 놓치지 않는 연결된 사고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성향에 따라서 어떤 한 분야에서만 연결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다양한 분야에서 연결된 그런 학습을 좋아하거나 하겠죠. 우리가 만들기 수업이라거나 아니면은 프로젝트 수업, PBL이라고 흔히 말하는 problem이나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하는 수업의 핵심이 뭐냐면은 연결고리를 체험하게 해주겠다예요. 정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이 답이 나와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돈이 벌려 이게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해가는가를 보여주겠다라는 것이거든요. 연결고리를 다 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도 지금 5차 산업혁명을 준비하는 교육은 아닙니다. 왜 그게 아니냐. 2024년 이후에 굉장히 뛰어난 범용 인공지능이 자기를 만들어준 플랫폼 기업이 아니라 모든 개개인에게 공평하게 나는 그들이 원하는 물어보는 것을 다 대답해주고, 내가 인공지능 로봇이 도와줄 수 있는 한 다 도와줄 것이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때 강자가 누구냐면은 두 가지입니다. 새로운 질문, 새로운 명령이에요. 인공지능 로봇이 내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나한테 서비스를 해주겠다는 거야, 얘가. 얘가 윤리성을 획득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근데 예전에 누가 했던 질문, 이거는 소용이 없어요. 인공지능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 생각은 지금 아프리카에서 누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러면 야, 거기는 아프리카고 나는 한국이잖아 라고 얘기를 하겠죠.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동그라미 그림을 그린 건데 4차 산업혁명기까지는 그러니까 이제 1776년부터 5차 산업혁명기까지 약 250년 정도가 걸린 거죠. 4차 산업혁명기까지는 국가별로 권역별로 어느 정도의 단절이 있어요. 지금 이제 연결되기 시작하거든요. 연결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서 돌아가는 경제하고 아프리카에서 돌아가는 경제가 지금은 많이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범용 인공지능의 시대가 왔을 때는 5차 산업혁명의 시대에는 이게 이 영향력이 전 지구로 미쳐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 바퀴를. 영향력이 넘쳐가지고 이렇게 미쳐버리는 거죠. 완벽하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구 문명에 있어서는 최초의 질문을 던지는 자가 굉장한 막강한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막강한, 그러니까 그것을 이제 1인 권력의 시대라고 불러요. 1인 권력의 시대. 누가 어떤 생각을 독창적으로 처음에 했느냐가 가장 강력한 힘으로 등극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5차 산업혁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육은 어떤 식으로 가는 게 지금 가장 바람직하냐면, 야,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해야 돼. 이게 아니에요. 무조건 다양성으로만 가면 됩니다. 다양성으로만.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5차 산업혁명기에 범용 인공지능한테 새로운 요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오늘 신문을 보니까는 시골 농촌 정책에 좋은 아이디어를 내면은 200만 원인가를 주겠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200만 원을 받았는데 아이디어가 뭐냐면은 사실 별것도 아니거든요. 청년들 각 농촌마다 도시의 그 마을에 이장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장은 그 마을 사람들이 하겠죠. 이장을 보조해주는 청년 인턴을 취직시키자라는 거예요. 마을 하나하나마다. 그러면 그 청년 인턴은 그 마을에 6차 산업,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 관리를 한다거나 블로그 관리를 한다거나 SNS 관리를 한다거나 하는 역할을 해주는, 그렇게 해서 1, 200만 원을 주자. 각 마을마다. 그럼 일자리 창출되지 않는 이 아이디어예요. 별거 아니잖아요. 들어보니까. 그죠? 근데 그동안 제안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처음으로 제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원래 모든 아이디어가 다 그래요. 들으면 별거 아니에요. 그걸 처음에 생각하기가 힘든 거지. 처음에 생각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은 뭐냐면은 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서 외우고 수많은 지식을 습득하고, 이게 물론 기본적으로 중요하지만 깊이 생각해서 자기만의 본질적 개성으로 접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진다는 거죠. 그게 5차 산업혁명을 위한 교육이에요. 깊이 있는 어떤 덕성, 덕이라는 것은 깊이, 깊이 있다라고도 말할 수가 있어요. 덕이라는 것은. 예. 깊은 물이 조용히 흘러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덕성, 그러니까 덕성, 개성, 그리고 개개인의 덕성과 개성이 꽉 찬 것이 그것의 조합인 다양성이죠. 그렇게만 가면은 성공을 하는데, 지금 우리 교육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개개인은 지금 자녀 교육하고 깊은 관련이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 교육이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해야 되겠다는 것으로 또다시 표준화를 한다면, 또다시 공교육화를 한다면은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4차 산업혁명기를 이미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뒤처져 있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나라에서 4차 산업혁명기에 관련된 직장을 만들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직장은 미국, 유럽, 중국에는 많이 생기겠지만 우리나라에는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애들을 4차 산업혁명기 교육을 시켜요? 우리나라에서 4차 산업혁명기 교육을 시켜가지고 MIT 나온 애랑 경쟁시킬 수 있겠습니까? 미국에서 직접 MIT 다니면서 실리콘밸리 왔다 갔다 하면서 견학했던 친구를, 거기서 실습해본 친구를 이길 수가 있냐고요. 한국에서 4차 산업혁명 교육해가지고, 코딩 교육해가지고. 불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거죠. 구호예요. 그거야말로 마케팅이에요. 4차 산업혁명기를 대비한 교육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마케팅이라고요. 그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건데 우리 교육이. 근데 우리가 아직은 이제 우리 교육이 실패한 것 같지 않죠. 근데 물론 실패한 공교육 전체가 실패한 것처럼 이게 드러날 겁니다. 이제 그거 뭐 지금 하나둘씩 터지고 있죠. 실패를 했는데 다시 실패하지 않으려면 다시 원점으로 교육이라는 것의 본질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교육의 본질이라는 것은 역시 개성이라는 거예요. 개성. 개성하고 덕성이라는 거예요. 개성하고 덕성인데 다양성을 훨씬 강화시키는 방식으로 지금 본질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어쩌면은 학교와 교실이 해체될 정도까지 저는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 개성과 아이들의 개성과 덕성을 위해서는. 자, 4차 산업혁명을 위한 교육은 어떤 애들한테 지금 유효하냐면은 당장 몇 달 내에 창업할 애들한테 유효합니다. 한두 달 내에 지금 내가 창업을 해야 돼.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해외에 있는 기업하고 내가 직접 경쟁을 해야 되겠어. 그런 애들한테는 4차 산업혁명에 대한 교육을 엄청나게 시켜야 되죠. 그러나 일반 애들, 지금 기다리고 있는 애들, 2024년을 기다리고 그냥 학교 안에 있는 애들, 얘네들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얘네들은 5차 산업혁명에 초점을 둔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그것은 별게 아니더라는 거죠. 그냥 덕성하고 개성이에요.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하지만 덕성은 더 깊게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고 개성은 더 다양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것인데, 덕성과 개성을 길러주는 데 있어서는 기다릴 줄 아는 측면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허락해주는 거. 우리가 보기에는 쓸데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 허락해주는 거. 그게 개성을 만들어내는데, 자, 이 책에 놀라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지금 10대 때 게임을 열심히 했던 애가 취직할 확률이 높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책에. 왜 그럴까요? 지금 10대 때 책을 읽는 애보다 게임을 하던 애가 취직할 확률이 높다라고 나와요. 그게 왜 그러냐면 4차 산업혁명기에는 여기죠, 여긴데 3, 4차가 섞여 있어요. 대략 이제 3, 4차가 섞여 있는 상황이 지금은. 자, 이 시기에는 강력한 범용 인공지능이 아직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누가 필요하냐면은 뛰어난 모니터링 능력을 가진 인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모니터링 능력을 해서 우리가 이제 모니터링 능력이라는 것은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보고서 여기 패드라고 쳤어. 그럼 여기서 빨리 패턴을 인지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 공장이 지금 1번 공장 잘 돌아가고 2번 공장 잘 돌아가고 띡띡띡띡띡띡띡 이걸 잘해야 돼요. 이걸 잘해야 취직한다고요. 근데 이게 게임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컴퓨터 게임하고. 그래서 저는 우리 애 게임 엄청 시키려고 그래요. <laughs> 안전장치, 안전장치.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인력이 이런 인력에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걸 패턴 인지를 해야 되는데 갈수록 뭐냐면은 텍스트로 인지하지 않습니다. 인공지능이 어느 정도 발달하면 우리가 인포그래픽이라고 그래가지고 인포메이션을 그래픽으로 보여주게 돼요. 인공지능이. 그래픽화 시켜요. 이것도 이제 인포그래픽이죠. 제가 알아듣기 좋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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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으로 1, 2, 3, 4, 5를 배치한 거거든요. 인공지능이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고요. 그래서 그 이미지를 보고 그럼 그 일을 처리할 때 그럼 내가 또 글로 이렇게 말로 처리하는 거냐? 네, 해도 됩니다. 근데 글은 아니고 1번, 2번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말이 너무 길어져. <laughs> 말이 너무 길어지네? 그럼 이걸 압축 단추를 누르게 되는 겁니다. 이 모니터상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렇게 합치고, 이거 여기 갖다 놓고, 이거 수리해, 띡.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걸 잘해야지 자동화된 공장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게 이제 굉장히 시각적이고 인포그래픽 능력인 거죠. 근데 이거는 게임을 했을 때 개발이 된다는 겁니다. 게임을 했을 때. 책을 읽어서 개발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어떤 우리가 고정관념을 지금 버리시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미친 듯이 책은 안 읽고 게임만 봤을 때 취직할 확률이 올라가고 있구나. 아, 좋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건 그 아이의 덕성과 개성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근데 어떤 행동은 좋고 어떤 행동은 안 좋다라는 관념에 2차 산업혁명 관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2차 산업혁명 때는 책을 읽어야 취직을 했고 책을 읽어야 판검사가 되고 의사가 됐거든요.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미래사회 병원에 대해서도 나옵니다. 4차 산업혁명. 미래사회 병원은요, 의사가 아니어도 경영이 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의사의 오진율은 55%고 인공지능 오진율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나는 의과대학을 안 나왔고 계속 게임만 한 거야. 막 A게임, B게임, C게임 계속 게임만 했어요. 그래서 얘가 획득하게 된 능력이 뭐냐? 의료용 인공지능이 보여주는 인포그래픽 해석 능력이 좋아. 그러니까 뭐가 잘못됐다라는 것이 이게 인포그래픽으로 나오니까 이게 시각적으로 더 빨리 인지를 해. 시각적으로 인지 능력이 좋은 애들이 산만한 애들이 인지 능력이 더 좋습니다. ADHD가. 자폐 성향 애들은 이 전체적으로 관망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미래사회 인재는 산만한 인재예요. 이 얘기를 제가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미래사회에서 유능한 의사는 누구냐? 유능한 인공지능을 잘 부려먹을 수 있는 놈이라는 거죠. 의술을 잘 아는 애가 아니라. 이것으로 좀 잠시 쉬겠습니다. 제가 잠시 쉬었다가 10분에 시작할게요.